에어프랑스 육십일 번에서 육십오 번 쓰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지금 글로 왔고요. 네, 여기 에어프랑스 보이네요. 네, 스카이 프라이어리티에서 수속을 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이긴 한데 여기가 지금 에, 루마니아 공항에서 에, 세관 통과를 해서 나가려는 줄입니다. 에, 발권을 하셔도 이렇게 줄이 엄청나게 길다는 거를 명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부카레스트는 지금 예, 짐 검사용 이 바구니를 자기가 지금 들고 와서 줄을 해야 됩니다. 이 컨베이어 시스템에 바구니가 리턴되는 시스템이 없습니다. 네, 그 제가 보기에는 여기 루마니아의 위생 상태가 더 안 좋은데, 예, 저 동양인들만 특히 손하고 몸에 리트머스 시험지를 문지른 다음에 다시 그 어, 세균 검사를 하고요.